글록 19X는 최초의 크로스오버 글락입니다. 컴팩트 사이즈의 상부 슬라이드와 standard 사이즈의 하부를 합친 글록 19X는 글록 19처럼 휴대하기 편하면서도 글록 17과 동일한 17발의 장탄수를 가졌습니다. 19X는 미 육군의 제식권총 사업에 제출했다 탈락한 권총인데 인수시장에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글락 최초의 코요테 색상과 함께 부식을 방지하기 위한 PVD 코팅으로 마감된 슬라이드, 새로운 글락 막스맨 총열, finger groove 삭제, 양손잡이용 슬라이드 멈치와 lanyard loop가 있습니다. 글락은 세계에서 제일 성공한 폴리머 프레임 권총입니다. 모든 부품이 폴리머로 되어 있다는 건 잘못 알려진 사실인데 상부 슬라이드와 총열은 강철로 만들어졌습니다. 비비탄을 발사하는 airsoft gun에는 강철만큼 튼튼한 내구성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강철보다 저렴하고 무른 재질의 아연, 알루미늄 합금이나 플라스틱을 사용합니다. 실총과 같은 재질과 마감으로 최대한 실총의 감동을 재현하는 RST 리얼 스틸 테크는 국내의 custom 회사로 고품질의 권총 steel slide를 제작합니다. 이번에 출시한 19X steel slide 총열 세트는 VFC사의 글락 19X에 맞게 제작되었고 실총의 특징을 충실히 재현했습니다. PVD 코팅된 슬라이드와 DLC 코팅된 총열이 적용되었는데 PVD 코팅은 진공 상태에서 금속을 증발시켜 코팅하는 기술이며 내마모성과 내부식성이 뛰어납니다. 순정 슬라이드와 비교했을 때 색이 조금 더 밝은데 빛을 받으면 밝은 색으로 반짝이고 제품마다 색이 조금씩 다르게 나오는 PVD 코팅의 특징입니다. DLC 코팅된 총열은 높은 경도와 윤활성을 가지며 슬라이드의 왕복 운동에도 표면이 손상되지 않습니다. 더 자세히 살펴보면 슬라이드의 모서리의 굴곡들이 정확하게 재현되었고 특히 슬라이드 멈치가 걸리는 부분도 라운드로 실총과 동일하게 가공되었습니다. Extractor의 경우 순정 airsoft gun은 아무 기능이 없지만 RST 슬라이드는 실제처럼 움직이는 extractor가 포함됩니다. 슬라이드와 총열에 새겨진 각인도 실총과 같은 레이저 방식의 각인으로 정확하게 재현되었습니다. RST GLOCK 19X 세트는 외부만큼 내부도 내구성과 작동성을 신경 써서 만들어졌습니다. 타사의 steel slide를 사용할 경우 순정의 recoil spring damper가 파손될 우려가 커지는데 내구성을 늘리기 위해 슬라이드와 댐퍼를 일체화시켰습니다. 총열의 경우 순정과 비교해서 날개 모양의 튀어나온 부분이 슬라이드와의 마찰 간섭을 줄여주고 vfc 제품에는 없던 총열 tilting 각도가 추가되었습니다. 총열과 chamber를 분해 조립할 때 순정은 고무망치로 때려서 넣어줘야 했는데 RST의 총열은 때려서 넣는 방식을 사용하지 않아 chamber의 내구성을 늘렸습니다. 추가 제품인 RST steel recoil guide와 steel chamber를 함께 장착하면 집탄과 내구성이 더욱 좋아집니다.
순정이랑 steel slide가 실제로 반동이 어느 정도 다른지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서로 다른 압력의 세 가지 가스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가장 낮은 압력인 12kg, 14kg, 그리고 16kg. 자, 순정 19X 12kg 가스 압력부터 한번 쏴보겠습니다. 자, 순정 19X는 우리가 아는 그 맛이에요. 그 손맛이고 적당한, 그렇다고 해서 약하지도 않은 그런 반동을 보여주고 있네요. Steel slide를 쏴보겠습니다. 12kg 가스부터 쏴보겠습니다. Oh yeah. 오, 야. 오, 12kg인데도 벌써 엄청 묵직한데? 14kg 한번 쏴볼게요. 오. 오. 바로 16kg 한번 쏴보겠습니다. 오. 와. 야. <laughs> 와, 느낌 너무 좋은데? 지금 이거 쏴봤던 권총 중에 반동이 한 진짜 1, 2위 안에 드는 것 같아요. 일단은 반동 그 느낌이 너무 좋아. 걸리는 게 없이. 와, 이게 순정은 약간 이게 그냥 얘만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인데 얘는 그냥 이게 뻥 하고 실제 그 반동의 느낌을 엄청 잘 살리지 않았나. 와, 어떻게 이러지?